안녕하세요. 마마송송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인생후반 어디서 뭐하며 어떻게 살지에 대해서 함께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이 책의 프롤로그에는 작가님들이 우리에게 던지는 진지한 화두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백 세 시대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야 할 당신에게 라는 소제목입니다. 이 글귀를 보면서 희망의 청사진이나 기대감이 나타나는 것보다는 무거운 마음이 슬며시 자리 잡게 됩니다. 바쁘게 살아가다 보면 당장 앞에 놓인 삶의 무게만도 벅차서 백 세 시대의 나의 삶에 대하여 생각조차 할 엄두가 나지 않는다는 생각이 지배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글을 읽어가면서 세월의 흐름에 따라 받아들여야 하는 우리들의 인생이라고 인정하면 오히려 차분해지는 마음이 들게 됩니다. 고령화 시대에 대하여 많은 보도나 연구 결과를 접하다 보니 이제는 인간의 수명이 길어져서 백 세를 산다는 것이 그렇게 생소하게 느껴지지는 않았으나 새삼 일반적인 직장 퇴직 후에 남은 기간을 생각해 보니 앞으로의 인생 설계가 걱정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고령화 시대에서의 시니어의 삶에 대하여 생각이 머물다 보면 안고 가야 할 사회 문제도 더 많이 나타나 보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이 책에서는 앞으로의 인생을 준비함에 있어서 짚고 넘어가야 할 주제에 대하여 함께 생각할 거리를 제안해 주었습니다. 책의 큰 목차를 보면 요즘 어떻게 지내? 퇴직 후 뭐하며 살래? 또 노후에 돈 걱정 없이 살려면 인생 후반은 잘 물든 단풍처럼 이렇게 네 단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목차만 보아도 인생의 후반에 부딪혀야 할 문제나 과제에 대하여 느낌이 옵니다. 이미 퇴직을 한 사람들을 만나면 퇴직하고 몇 달은 즐겁고 바쁘게 잘 보냈다고 하는 말을 합니다. 직장 때문에 시간이 허락되지 않아 하고 싶은 일을 못하다가 기회다 싶어 즐겁고 바쁘게 생활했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계속 그렇게 지낼 수만은 없더라는 겁니다. 슬슬 허전함이나 불안감이 피어오르기 때문입니다. 누구나가 모두 노후 준비를 든든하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연금 등이 잘 준비되어 있다고 해도 마음의 빈자리는 채워줄 수 없기도 하고 인간관계가 좋고 가족관계가 좋아도 노후에 필요한 돈이 준비가 안 되어 그것으로 인한 삶의 균형이 깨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전업주부로 열심히 봉사하며 사십, 오십 대를 지내고 보람있는 생활을 창조했던 사람들도 나이가 들수록 봉사활동하는 데 있어서 할 수 있는 봉사활동도 점점 줄어들게 되고 근력도 떨어지게 되니 마음의 서운함과 자신감의 상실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공원을 배회하거나 외출을 기피하게 되기도 합니다.
이 책의 사십 쪽에 보면 인생 후반전이 고달픈 여덟 가지 이유가 적혀 있습니다. 첫째, 조기 퇴직. 둘째, 재취업 실패. 셋째, 창업 또는 투자 실패. 넷째, 황혼이혼. 다섯째, 과소비. 여섯째, 의료비 부담과 간병. 일곱째, 사기 피해. 여덟째, 과도한 자녀 지원. 즉 교육비나 결혼자금, 자녀 사업자금 이런 것을 말합니다. 이미 보도를 통해 이 문제에 대한 기사와 사례들을 많이 접하셨을 것입니다. 공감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시니어들은 이와 같은 문제점을 알면서도 비켜가지 못하고 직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책에서 시니어들에게 제안하는 해법은 무엇일까요? 우선 퇴직 후 가장 잘하는 일, 잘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창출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백 세 시대의 행복한 삶을 위협하는 여섯 개의 리스크를 지혜롭게 헤쳐나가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여섯 개의 리스크는 다음과 같습니다. 꿈과 목표 없이 오래 사는 것, 돈 없이 오래 사는 것, 일 없이 오래 사는 것, 건강 없이 오래 사는 것, 친구 없이 오래 사는 것, 배우자 없이 오래 사는 것. 이 중에 어느 하나도 쉬운 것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인생 후반을 잘 꾸려가기 위해서는 리스크를 줄일 수 있도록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옮겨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책에서는 삶의 창의적 성과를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생활이 가치가 있는 것이 되도록 노력하여야 한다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가치 있는 삶이란 자신의 가치를 높여 부가가치를 만들어내는 삶을 말한다고 하네요. 돈을 버는 것, 봉사를 하는 것, 이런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러한 가치를 만들기 위해서는 열심히 공부하고 연구하며 혁신해야 한다는 조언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자신의 경쟁력이 만들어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얼마 전 시니어의 은퇴 후의 생활에 대하여 다큐로 방영된 적이 있습니다. 전문직에서 평생을 바쳐온 시니어들은 퇴직하자마자 모든 것으로부터 분리된 느낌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갑자기 일이 없어지다 보니 상실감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이의 인생을 설계하기 위하여 재취업을 하기도 하지만 재취업이 쉽지 않은 것이 현실이다 보니 여러 어려움이 직면하게 된다고 합니다. 경쟁력 만들기는 미리미리 계획하여 준비하여야 하겠습니다. 인생 후반전에는 멋진 꿈을 꾸라고 합니다. 꿈을 갖고 노력하면 멋진 인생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받아들여집니다. 현재의 꿈에 대한 실행은 미래 결과를 주기 때문입니다.
이 책에서 언급이 된 김형석 연세대 명예교수님은 구십구 세이시며 지금도 꿈을 꾸고 지내고 계십니다. 글도 많이 쓰시고 강의도 많이 하십니다. 인생은 육십 세부터라고 늘 말씀하시곤 하지요. 무르익은 삶에서 우러나오는 인생의 맛이 육십 세부터 시작된다는 말도 항상 덧붙이시며 인생의 선배로서 긍정적 에너지를 주시고 있습니다. 칠십구 쪽에는 인생 후반전의 꿈을 꿀 때 고려해야 할 네 가지를 적어놓고 있습니다. 즉, 빠를수록 좋다. 원대한 꿈을 꿔야 한다. 실천할 수 있고 도달 가능한 꿈을 꿔라. 평생 현역을 꿈꿔라. 꿈을 위해서는 일하며 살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퇴직 후 약 오십 년은 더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퇴직 후 할 수 있는 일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자는 다섯 가지로 분류하여 기록하였습니다. 첫째, 전 직장, 전 직무와 관련된 일. 둘째, 좋아하는 일. 셋째, 잘하는 일. 넷째, 새로운 일. 다섯째, 보람된 일. 이와 같은 성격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꼭 정규직이 아니어도 좋다고 합니다. 할 수 있는 일이 파트타임일 수도 있고 프리랜서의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생활의 활력이 될 수 있는 일 자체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힘이 되고 소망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책 목차의 마지막 부분인 인생의 후반전은 잘 물든 단풍처럼 살아야 한다는 부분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극적인 행복은 부나 명예에 있지 않고 대인관계에 있다라는 메시지를 주네요. 대인관계란 가깝게는 가족, 친구 관계일 수도 있고 직장, 지역사회 등에서의 관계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대인관계가 잘 유지되고 연결되어 있을 때 갈등보다는 행복한 생활이 보장되기 때문입니다. 서로 존중하는 생활, 서로 배려하는 생활, 서로 인정하는 생활 등이 좋은 관계를 이어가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의미 있고 행복한 인생 후반이 되기 위해서는 건강하게 살아야 한다고 합니다. 적당한 운동과 자신에 대한 보살핌은 건강을 보장하며 자신감을 향상시켜서 생활 자체가 에너지 넘치는 결과를 주기 때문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긍정적 마음의 근육이 두터워지고 행복감이 자리 잡을 때 우울감이나 약해진 모습은 사라질 것입니다. 잘 물든 단풍처럼 인생 후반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신체와 정신 모두를 건강하게 준비하고 가꾸어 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결론을 얻게 됩니다. 오늘과 또 앞으로의 지혜로운 삶을 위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 무더운 날씨이지만 건강 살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마마송송이었습니다.